사고 알림이야.
박살 행성이 엉망진창이잖아. 출동이다! 멈추세요. 위험해요.
아프네.
괜찮으세요?
한 번 더 하자.
에스컬레이터를 거꾸로 올라가면 안 돼.
아이고.
위험해요. 공사 현장에서는 반드시
안전모를 써야지.
대장, 헬멧 쓰는 것도 잊지 마십시오.
고마워, 루키.
안전이 우선입니다.
안전단 출동이야.
용기의 그 가루만 있으면 제일 용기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대.
가루?
용기의 가루를 찾기 위한 우당탕탕 대모험.
사고 알림이야.
행성인들이 이 몸에게 모두 복종하거라. 너는 내가 상대해주지. 귀찮은 녀석들.
은하안전단은 박살행성을 지킬 수 있을까요?
출동이다!
극장판 우당탕탕 은하안전단 11월 30일 극장 대개봉.